두 놈 다 천연기념물 진도경과 동경이가 싸우고 있어요. 큰 놈은 팔 개월 됐고 작은 놈은 육 개월 됐는데 이 개월 차이를 극복을 못하네요. 힘겨루기에서 졌으니 억울한가 봐요, 작은 놈이. 싸움이라기보다는 거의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어요. 꼬리가 염소처럼 짧은 놈이 동경이죠. 팔 개월 된 놈이고요. 두 달 차이지만 그 체형이 더 커요, 그 녀석이. 이 아이는 이제 토종진돗개 국견이라고 불리죠. 우수한 종자인데 이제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. 싸우다가 이제 입과 호흡기에 이제 흙이 들어갔나 봐요. 이 녀석이 좀 깔끔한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작은 놈을 하도 못 살게 굴어서 큰 놈은 이제 목줄을 매어놨는데, 아, 안 되겠어요. 이렇게 암컷과는 안 싸워요. 묶여있는 게 안쓰러워서 잠시 자유를 주니 이래요. 이러니 어쩔 수 없이 또 매놔야 되는, 참 안타깝네요 이게. 한 마리만 기르려다가 천연기념물이라고 해가지고 입양을 했는데 이렇게 자꾸 못 살게 구네요. 예, 사이좋게 지낸다는 것은 동물의 세계에서는 없나 봐요. 현재 저놈은 암컷이에요. 어, 암수끼리는 안 싸워요, 원래가. 이렇게 앙숙 관계는 언제 풀어질지, 언제 평화가 오긴 오겠지요? 기대해 봅니다.